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은호 아빠입니다. 오늘은 지극히, 정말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마 처음 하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저의 그 결혼 생활 <laughs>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은호 아빠라는 채널이 제가 추구하는 방향이, 저는 남자 김미경이 되길 원한다고 했잖아요. 김미경 TV를 보면 정말 다양한 주제들을 다루고 그 안에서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다루잖아요. 물론 최신 트렌드, 뭐 돈 버는 방법, 뭐 어떻게 하면 나 스스로를 성장시키느냐, 뭐 유튜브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다루지만 역시 사람 사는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그 채널이 성장해 나가듯이 저도 은호아빠 채널을 궁극적으로는 그런 종류의 채널로 성장시키고 싶거든요. 예, 제 스스로가요. 제가 그런 것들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살아가면서 알고 경험하고 느꼈던 이야기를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는 것이 제 채널에서 추구하는 목표와도 같은 것이라서 제 개인적 이런 결혼 이야기 이런 것도 좀 해보려고 해요. 저한테는 2023년이 좀 특별하긴 한데요. 제가 제 아내를 처음 만났던 해부터 20년이 지난 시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제 아내를 처음 만난 게 2003년이었거든요. 캐나다에서 제가 유학하던 시절에 처음 만났는데, 그리고 어느새 20년이 지나서 2023년이 되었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한 사람을 알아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 결혼 생활도 할 말이 정말 많거든요. 일반적인 결혼하신 분들이 다 비슷비슷하겠지만 정말로 할 말이 엄청 많아요. 그런데 오늘은 그냥 과거의 저와 지금의 제가 느끼는 그런 결혼 생활에 엄청나게 큰 변화가 있거든요. 제가 최근에 느끼고 있는 이 많은 변화들하고 비슷하게 제 결혼 생활이 저에게 주는 느낌도 엄청나게 많이 변했어요. 저는 연애를 5년 정도 하고 이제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기 전에 연애 기간 동안 물론 장거리 연애했죠. 초초 장거리 연애죠. 아내는 이제 캐나다에서 만나긴 했지만 아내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왔고 저는 계속 캐나다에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간혹 왔다 갔다 했었는데, 그러고서 이제 결혼을 하고서 이제 쭉 산 거죠. 근데 연애할 때는 전혀 몰랐던 점들이 결혼을 하자마자 정말 엄청나게 많은 문제들이 막 터져나가더라고요. 왜냐하면 연애할 때는 뭐 장거리 연애기도 했고 뭔가 되게 늘 애틋하잖아요. 떨어져 있는 기간들이 길다 보니까 잠깐 만났을 때 정말 좋은 기억들밖에 없거든요. 서로에게 너무 잘해주는 거죠. 너무 오랜만에 만났으니까요. 그렇게 연애를 정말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하다가 이제 현실 결혼이 딱 됐는데 웬걸 결혼하고 한 한 달째 됐나 정말 크게 싸웠어요. 예. 연애하면서 단 한 번도 아주 작은 다툼도 없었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싸운 건 정말 저 스스로도 깜짝 놀랄 일이었어요. 그렇게 시작한 결혼 생활이 정말 한 5년은 거의 매일 싸운 것 같아요, 진짜. 매일 서로가 막 날이 서 있는 거 있잖아요. 너 건들기만 해봐라 막 거의 이런 느낌이었어요. 너무 날카로워서 아주 작은 진짜 정말 사소한 일로도 서로에게 마음에 상처가 주는 말들도 엄청 많이 하게 되고, 왜 그렇게 했었는지 모를 정도로 그 당시 때는 정말 서로를 막 엄청 공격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혼 생활 자체가 좋은 것보다 힘든 기억들이 훨씬 많았어요. 초창기 때는. 그때는 저 스스로도 너무 억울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왜냐면 아니 연애할 때 내 모습과 나는 지금 똑같은데, 아니 그 사람하고 결혼한 거 아니야? 그 사람이 좋아서. 근데 왜 이렇게 결혼하고 나서는 나를 미워할까? 내가 하는 모든 행동들을 왜 싫어하고 지적하고 뭔가 날카롭게 나를 바라볼까? 나를 좀 좋게 봐주면 안 될까? 날 좀 좋아해주면 안 될까? 이런 생각들을 너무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거죠. 마음속에 그냥 안 좋은 감정만 쌓이는 거죠. 아니 본인도 뭐 흠이 없나? 네. 나한테 뭐 100% 다 만족스러운 건가? 본인도 분명히 단점이 있을 텐데 나는 그런 거 크게 표현 안 하고 되도록 살려고 하는데 왜 나한테만 이러는 걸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초반에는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억울함이 컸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은우가 태어나면서 아주 작은 변화가 생겨나기 시작했죠. 그건 뭐였냐면 제가 아이에게 정말로 많은 시간을 쓰면서 아이와 너무 많은 시간을 놀아주고 아이와 그런 게 재밌더라고요. 예. 은우 채널이 만들어지게 된 것도 은우가 있어서 만든 거거든요. 은우의 그런 어렸을 때 아기 때 모습들을 원래는 브이로그식으로 하려고 해서 처음 만들어진 채널이 은우 채널이었죠. 제가 아이에게 정말로 많은 시간 노력하고 전념을 다하는 그 모습이 아내가 좋았나 봐요. 그런 저의 모습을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아내가 날카로움이 조금은 무뎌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느끼기 시작했어요. 아, 내가 아이에게 정말로 많은 시간과 노력, 아이와 많이 놀아주고 아이와 좋은 시간들을 보내려고 하니까 아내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를 처음으로 깨달은 거죠. 그래서 과거의 나의 모습과 조금 다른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모습을 바꾸니까 아내가 조금은 좋아하는구나 라는 것들을 그때 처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도 아내가 좋아하니까 저는 물론 제가 은우를 너무 좋아하기도 하지만 아내가 제가 그런 모습들을 좋게 바라봐 주니까 더 신이 나서 막 했던 것 같아요. 은우와 많은 시간들을 보내고 주말은 뭐 지금도 여전히 그렇지만 저는 토요일과 일요일은 무조건 제 시간을 은우한테 다 쓰거든요. 예, 다 내줘요. 아주 특별한 약속이 없는 한 저는 웬만하면은 은우와 함께 하거든요. 아내는 그냥 집에서 쉬라고 하고 제가 데리고 다니면서 다니죠. 이것저것 다니는데 그런 모습들이 아내에게 좋아 보였던 것 같아요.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과거보다는 좀 더 무뎌진, 예, 그리고 저와 날카롭게 싸우는 일이 거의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제가 그 유튜브를 통해서 막 엄청나게 많은 시간들을 쏟고 자기 개발하려고 엄청 노력하고 또 직업도, 예, 두 번째 직업을 얻으면서 저희 전체적인 집안의 안정을 이루려고 제가 엄청 막 노력한다는 걸 아내가 알거든요. 그런 모습들을 계속 볼 때 초반에는 그냥 걱정만 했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은우랑 보내던 그런 많은 시간들이 혹시나, 예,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일들 때문에 그런 걸 못할까 봐 이제 아내는 걱정했던 건데, 제가 그런 건 변함없이 똑같이 하면서 이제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이렇게 그 직업을 두 개 가지면서도 제 평소 때 행동 패턴과 크게 달라지지 않다는 걸 제가 보여줬잖아요. 그러니까 아내로서도 안심하고, 제가 유튜브 하는 것도 초반에는 되게 많이 반대했었는데 요즘은 그냥 제가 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이제는 안심하고 제가 하도록 그냥 내버려둬요. 그런 것들이 시간을 지나고 지나고 이제 제가 유튜브 채널 운영도 5년, 6년, 7년째 돼가고 제가 이제 그 두 번째 직업을 시작한 지도 이제 벌써 한 7개월 정도 됐잖아요. 이런 것들도 안정적으로 움직이면서, 물론 제가 이제 엄청나게 바빠진 것을 아내가 잘 알죠. 예, 제가 엄청 바빠진 걸 아는데 이 모든 것들이 저 개인이 아니라 저희 가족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정적이고 좀 더 풍요롭게 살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을 무엇보다 제 아내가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언젠가부터는 저를 되게 안쓰럽게 봐주더라고요. 예, 불쌍하다. 예, 특히 시험 기간에는 막 밤늦게 12시 넘어서 막 집에 들어가서 또 유튜브 한다고 또 막 편집하고 저녁도 늦게 먹고 그런 모습들이 아내로서는 좀 안쓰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과일 주스도 타서 주고 뭔가 걱정해주는 말도 늘 해주고, 제가 조금이라도 뭔가 힘든 기색 있으면은 이렇게 좀 낮잠이라도 잠깐 자 이렇게 해주기도 하고 <laughs> 그렇게 저를 어느 순간 너무 배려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배려받을 정도의 엄청난 <laughs> 행동력을 막 끌어모으고 있다 보니 아내가 보기에도 안쓰러웠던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 스스로가 그런 아내의 모습이 너무 좋은 거예요. 나를 배려해 주는 모습, 나를 안쓰러워해 주는 모습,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지하고 그런 응원해 주는 모습이 제가 원래 아내가 저를 바라봐 줬으면 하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이제서야 제가 느끼는 거죠. 결혼이 15년이 넘어서야 제가 그거를 느끼다 보니까 어느 순간, 아, 그래. 내가 원했던 아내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었는데 내가 준비가 되지 않았었구나, 과거에. 결국 모든 원인, 아내를 그렇게 날카롭게 만들었던, 예, 아내와 그렇게 티격태격하고 싸웠던 그 모든 것이 내가 뭔가 아내가 바라보기에 너무 뭐랄까 자기의 그런 결혼 상대자로서의 모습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냥 철부지 아이 같았던 거죠. 그냥 지 좋아하는 대로 그냥 산 거지. 결혼하기 전에 했던 대로. 예, 게임도 막 그냥 하고 막 쉬고 싶으면 그냥 아무 때나 쉬고, 크게 막 미래에 대한 고민도 없고, 예, 어떻게 집안 가정 경제가 어떨 건지 걱정해 본 적도 별로 없고요. 너무 어렸죠, 진짜로. 예, 제가 그 30살에 결혼했는데 유학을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제가 그냥 학생 시절이 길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철부지였던 거예요, 진짜. 예, 아무것도 몰랐던 거지. 그냥 억울해만 했었던 것 같아요. 괜히 왜 나 이렇게 혼내 이런 생각만 가졌던 거죠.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과거의 제 모습이 너무 부끄러워. 아내한테 혼날만 했어. 예, 진짜 혼날만 했어요. 지금 생각해 보니 아내가 원했던 남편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그 요즘에 제 아내를 보면 너무 제가 원래 좋아했던 저의 아내의 모습이에요. 물론 이제 세월이 지났죠. 나이가 들었지만 제가 정말로 좋아했던 그 20대 저의 아내의 그 모습이 지금 현재 지금 제 아내 모습이거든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아, 그래, 이게 내가 좋아했던 내 아내의 모습이다라는 게 요즘 너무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더 안쓰럽죠. 아, 내가 잘할 걸. 예, 진작 이렇게 어른스러워질 걸. 예, 더 열심히 살 걸. 아이가 생기기 전에는 전혀 몰랐었죠. 예, 아이와 함께 하는 그런 노력들, 그런 것들이 가장으로서의 모습, 그리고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뭔가 더 열심히 나 스스로를 개발하고 뭔가 돈을 조금이라도 더 벌려고 하고 미래를 위해서 고민하고 투자하고 저축하고 이런 것들이 과거에 너무 없었다 보니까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본인은. 근데 그거 어디다 티는 못 내지. 그러니까 저한테 이렇게 날이 서 있었던 거죠. 그런데 요즘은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뭔가를 하면 좋아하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알고 있으니까. 어제는 바깥에 엄청 더웠거든요. 근데 밖에서 은우가 오랜만에 은우랑 이제 그 밖에서 고기 구워 먹는 거를 한다고 해서 그런 그릴이랑, 예, 이런 테이블이랑 파라솔 가져가서 밖에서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었어요. 근데 너무 덥다 보니까 <laughs> 정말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예. 근데 은우는 맛있게 먹었죠. 근데 그 장비를 다 집에 와서 이제 씻고 막 그 뒷정리가 엄청 많잖아요.
와, 그거 딱 하고 이제 유튜브 편집을 하고 있는데 아내가 일하는 그 주방에 그 벽이랑 이런 데가 기름이 이렇게 때가 껴있는 거예요. 그 버너도 그렇고요. 그래서 아, 저거를 한번 내가 닦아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내가 그 감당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싹 보니까. 그래서 제가 철수샘이랑 세제 들고서 박박 닦았죠. 벽이랑 막, 그 가스레인지랑 막 박박 닦았어요. 정말 오래된 그런 것들은 제가 힘을 엄청 많이 써야 겨우겨우 닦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면서 알았죠. 와, 이거는 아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구나. 내가 했었어야 되는 건데 아내로서는 엄두를 내지 못했겠다. 체력적으로 이게 너무 힘드니까요. 그렇게 해서 완전히 박박박박 다 하고 나니까 너무 깨끗한 거예요, 정말. 예. 너무 타일도 너무 깨끗하고, 가스레인지도 반짝반짝 빛이 났죠. 그걸 하고 나니까 아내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정말. 저한테 이제 표현은 못했던 거죠. 그거를 뭔가 누군가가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누군가가 저잖아요. 근데 제가 평소 때 엄청 바쁜 걸 아니까 저한테 그런 것까지 해달라고 말은 못했던 건데 그냥 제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해줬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정말 어린아이처럼 기뻐하고 저한테 막 <laughs> 과일도 바로 갈아서 막 해주고 얼마나 힘들었냐 막 고맙다고 이야기 좀 해주고요. 그러니까 결국 제가 정말로 듣고 싶었던 이야기는 그런 것들이었는데 그런 것들을 듣기 위해서는 제 스스로가 그렇게 변했어야만 했던 거죠. 근데 저는 그냥 옛날에 그 철부지 같았던 그 저의 모습만 좋아해 주길 바랬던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아무것도 변하지 않으면서 그대로의 나를 그냥 좋아해 주길 바랬던 거죠. 어린아이처럼요. 예. 근데 그런 사람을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 어른이 아닌데. 그런 저의 그 과거를 떠올려 보고 요즘에 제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래. 결국엔 모든 열쇠, 예, 그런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모든 열쇠는 내가 쥐고 있었구나. 결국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사람도 나였고 그 상황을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것도 나였는데 그 순간엔 그런 생각이 전혀 안 되거든요, 정말. 예, 아마 지금도 저도 한 결혼 5년, 6년 때까지도 계속 서로 엄청 날카로웠기 때문에 아마 결혼하신 분들이 많이 경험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안 싸울 수가 없잖아요. 서로 생판 모르던 사람이 결혼한 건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생길 때마다 정말 그 상대방이 막 밉잖아요. 그런데 한 번쯤 제가 깨달은 것, 아, 문제는 나였다 라는 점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오늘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저는 제 스스로가 최근에 엄청 많이 바뀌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만큼 제 스스로는 엄청 바빠지고 몸도 힘들고 신경 쓸 일도 많아졌죠. 그런데 주변에서도 막 걱정하거든요. 아니 도대체 왜 그렇게까지 하느냐. 그런데 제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이런 변화들은 제가 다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제가 왜 이렇게 하면서도 늘 행복감에 취해 있는지, 즐거운지, 하루하루를 에너지 넘치게 사는지를 일일이 이런 것들을 다 설명할 수가 없는 거죠. 제가 살고 있는 많은 것들에서 변화가 계속 생기거든요. 제 주변 사람들이 좋아해요. 그러니까 제가 돈을 더 벌어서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내가 돈을 많이 벌면 좋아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열심히 사는 게, 예, 내가 과거에 저보다 훨씬 더 뭔가 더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나의 모습이 주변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줘요. 생각해보면 아내가 봤을 과거의 저의 모습은 집에 있을 때 맨날 게임하지, 뭐 조금 있으면 뭐 잔다고 하지, 뭐 술 먹고 취해 있지. 그런 모습이 어디가 마음에 들었겠어요. 예. 근데 저는 제가 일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예, 그런 것들을 그냥 정당화했던 거죠. 예. 근데 제 아내도 일을 했거든요. 똑같이. 그러다 보니까 그런 나의 모습을 인정받으려고 했던 것 자체가 제 욕심이었던 거죠. 예. 그래서 최근에 제가 이렇게, 예, 많은 것들을 제 스스로를 변하려고 해보니까 정말 제가 생각하지도 못한 것들이 점점 점점 좋아지는 것들이 제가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아, 결혼 생활이 약간 해법이 이런 거였구나. 나는 뭔가 내가 아내한테 뭔가 좋은 것들을 막 해줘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은 내가 막 뭘 해줘야 될지도 모르겠잖아요. 뭐 선물을 줘야 되나? 예, 뭔가 기분을 좋게 해주려. 그런데 아내가 원했던 건 그런 게 아닌 거죠. 뭔가 선물이나 이런 걸 바라는 것이 아니라 제가 정말 어른이 되길 바랬던 거예요. 내가 정말로 내 인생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내 가족을 생각하고 미래를 고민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더 안정적인 가정을 만들려고 제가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을 아내가 원했던 거예요. 그런 안정감을 원했던 것 같아요. 그때 너무 불안정했으니까요. 매달 수익도 다르지, 학원생도 얼마 없지, 예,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지, 그런 늘 긴장감 속에 살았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제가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안정된 모습들을 보여주니까 아내도 스스로 그냥 요즘에는 그냥 동글동글해졌어요. 제가 예전에 아내와 있으면 늘 긴장했거든요. 왜냐면 상대방이 날카로우니까, 칼 같으니까 제가 내가 지금 이렇게 하면 아내가 화낼 텐데, 내가 지금 이거 해도 될까 안 해도 될까, 아, 내가 지금 이 말 하는데 또 기분 나쁜 거 아닐까?
늘 긴장 상태. 예. 그렇게 살았다면 지금은 그냥 아내가 고무공 같아가지고 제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예, 왜냐면 아내가 고무공이 되었으니까요. 내가 어떤 말을 해도 좋아하고 제가 무슨 행동을 해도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아내가 원하는 모습이 되니까 아내도 저에 대한 배려심이 이만큼 커진 거예요. 그래서 과거 같았으면 제가 너무 조심했어야 하는 그런 말이나 행동들이 이제는 아내가 보기에 그렇게 거슬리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모습들이 훨씬 더 아내가 원하는 모습이 제가 되어 가니까요. 예. 그런 것들이 해답이었는데 제가 엉뚱한 데서 그런 것들을 해결하려고 노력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분명 결혼하신 분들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분명 시청자분들 보면 저보다 연배가 훨씬 더 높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결혼 생활도 아마 저보다 더 오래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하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 그분들은 조금은 공감하지 않으실까라고 생각하고, 아직 저보다 결혼한 기간이 짧으신 분들은, 특히나 긴장 관계에 있으신 분들은 제가 한 이런 해법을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그냥 뭔가 닥치는 대로 열심히 해보세요. 그냥 아내가 좋아할 만한 일들을 뭐 청소 같은 것도 더 열심히 해보시고, 그리고 집안에 있을 때 되도록이면 늘어져 있지 마시고 뭔가 집안에서도 계속 그 아내가 뭔가 열심히 살고 있다, 저 사람 진짜 열심히 살고 있구나라는 모습을 집에서도 여전히 보여준다면 아내가 훨씬 더 좋아하는 포인트로 어른처럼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이제 요즘은 틈만 나면 막 책을 읽잖아요. 그 제가 과거에 게임을 하던 패드를 잡고 있던 플레이스테이션 하던 저의 모습과 요즘에 <laughs> 계속 책을 시간만 나면 책을 읽으니까 그 모습이 아내가 보기에 얼마나 달라 보이겠어요. 그 게임하고 막 패드 떼고 막 이런 걸 정말 애처럼 보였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요즘에는 그런 책을 읽고 제가 책 속에 있는 이야기도 많이 해주거든요, 아내한테. 지금 가끔씩 여러분들한테 유튜브로 하듯이 제가 아내한테 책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 이런 거 진짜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도 해주고 하면 아내도 보기에 아, 저 사람이 초반에 그냥 책을 한두 권 읽다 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정말 꾸준히 책들도 여러 권 읽고 그런 것들을 아이에게도 제 생각, 제가 책 읽는 습관도 보여주고 하는 것들이 늘 좋게 보이는 포인트가 요즘에는 많은 것 같다. 그래서 저의 과거를 돌이켜보면 정말 어떻게 해야 되지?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어요. 너무 날카로우니까 상대방이. 근데 생각해보면 제가 열심히 하는 것, 제 스스로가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게 되게 주요했던 것 같아요.
나 스스로를 막 안 바꾸려고 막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저도 과거에 그랬는데 왜 이게 난데? 난 평생 이러고 살았는데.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한 발자국 물러나서 저 사람이 원하는 나의 모습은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를 한 번쯤 생각해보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시면 본인한테도 좋고 아내도 좋게 봐주고 하니까요. 좀 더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처음으로 저의 결혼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저도 아직은 살아가야 될 날들이 엄청 많이 남았잖아요. 저도 아내와 이제 알고 지낸 지 20년이 되었지만 20년이 돼도 아직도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냥 알아가고 있다 아직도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는 아직도 제가 되게 잊혀지지 않는 기억 중에, 저 어릴 적 기억 중에 제가 진짜 잊혀지지 않는 기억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제가 제 친구네 집에 우연히 놀러 가서 그때 왜 그랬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때 제 친구 부모님이 결혼 10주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질문을 평소 때 전혀 하지 않는 아이였는데 문득 어머니한테 그런 질문을 했었어요. 결혼이라는 게 어때요? 라고 제가 그때 물었어요. 어머니한테요. 아마 결혼 10주년이어서 그런 걸 질문을 <laughs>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되게 뜬금없이 그런 질문을 했었어요. 어머니한테. 제 친구 어머니죠. 근데 그 제 친구 어머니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결혼한 지 한 10년쯤 되니까 아, 이게 결혼인가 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 당시 그때 저의 친구 어머님은 너무 어른처럼 보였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 말이 그 당시 때는 이해가 잘 되지 않았어요. 아니, 결혼을 10년이나 하고 어머니신데, 제 친구의 어머니신데 이렇게 큰 어른이 10년이나 결혼을 해서 이제 겨우 결혼이 뭔지를 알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그 당시 저에게는 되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결혼을 해보고 정확히 그 의미를 알았습니다. 결혼이 10년이 지나고 지금 거의 제 아내와 한 지 20년이 되었는데도 저는 아직도 결혼이 이런 건가라는 생각이 아직도 들거든요. 네, 그만큼 결혼이라는 건 정말 낯선 두 사람이 만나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알아가야 되는 점들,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뭔가 발견해내는 그런 새로운 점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나가는 많은 과정 중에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런 분들도 스스로가 상대방에게 좀 더 맞는 사람, 상대방이 더 좋아해주는 모습으로 계속 노력을 한다면 훨씬 더 좋은 결혼 생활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오늘 <laughs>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끔씩 이런 이야기도 종종 할까 합니다. 제가 살면서 저도 그렇게 아직 살아갈 날도 엄청 많이 있고 제가 아는 것도 별로 없지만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제가 경험한 것들, 제가 느낀 것들, 그런 것들을 좀 공감대를 이뤄가면서 이야기를 엮어내는 것이 제가 원하는 저의 채널의 모습이기도 해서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해볼까 합니다. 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재미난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